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국가공인 청소년 상담사 3급 필기시험을 위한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심리측정 평가 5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위치는 159페이지 가운데 제4절 신뢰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신뢰도와 타당도의 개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우리가 신뢰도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일관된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어떤 측정 도구가, 우리가 뭐 개발한 측정 도구가 있는데 그 측정 도구가 어떤 동일한 실시 방법, 동일한 시기, 동일한 내용을 측정을 하는데 어떤 그 내용 자체가 일관된 어떤 결과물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검사지가 신뢰도가 있다 없다 이렇게 판단한다고 얘기했는데요. 이러한 신뢰도에 대한 종류를 여러 개로 우리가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0페이지에 신뢰도의 종류 나오네요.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등장하는 게 바로 검사 재검사 신뢰도입니다. 검사 재검사 신뢰도는 말 그대로 글자가 주는 말 그대로죠. 검사 재검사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그 동일한 것이 아니라 보통 그냥 같은 겁니다. 말 그 검사지죠. 같은 검사지를 시간차를 두고 한 번 더 실시해 보는 거예요. A라는 사람에게 갑이라고 하는 검사지를 오늘 실시하고 일주일 뒤에 또 A라는 사람에게 그 갑이라고 하는 검사 도구를 측정을 했더니 동일한 점수치를 나오게 하더라. 일관된 점수가 나오더라. 이런 얘기죠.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는 그 검사지를 뭐예요? 신뢰성이 있다, 신뢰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나오면 160페이지 두 번째 줄을 보면 이러한 두 번의 실시에 나온 상관계수를 우리는 검사, 재검사 신뢰도라고 얘기한다라고 하면서 첫 번째 실시와 두 번째 실시에 간에 안정된 점수를 보여준다라고 해서 검사, 재검사의 경우에는 우리가 안정성 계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정도만 여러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이러한 검사, 재검사의 신뢰도는 뭐 편리하긴 하지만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그 160페이지 밑에 보면 제가 금은 음용으로 처리한 그 내용이 있는데, 향상학습의 검사, 재검사의 신뢰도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뭐 검사 요인 효과라고 하는 것과 성숙 요인 효과 또는 역사 효과라고 해서 뭐 밑에 나오는 것과 비슷한 개념인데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예를 들면 검사 요인 효과라고 하는 것은 처음 측정이 재검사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예를 들면 학습 효과 같은 게 남아 있어서. 그럼 또 두 번째는 성숙 요인 효과라고 해서 측정 간격이 어떤 길어질 때 조사 대상 또는 그 피검사자의 상황이 또는 특성이 변화가 되어서 점수가 다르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다음 세 번째가 역사 요인이라고 해서 측정 기간 중에 발생하는 어떤 특별한 사건이 발생을 해서 그 피검사자에게 영향을 주는 이런 내용인데, 요거 좀 다르게 설명을 하면 그 밑에 나오는 이월 효과, 반응 민감성 효과, 또 측정 속성의 변화, 이 세 가지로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오는 검사 요인, 성숙 요인, 역사 요인 이렇게도 설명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검사 재검사의 단점으로 얘기할 때는 이월 효과라든가 반응 민감성 효과, 그 다음에 검사 속성의 변화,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이월 효과라고 하는 것은 그 나오는 것처럼 학습 효과예요. 처음에 했을 때, 요때 하고 나서 한번 해봤으니까 여기에 따른 어떤 숙련도라 갖고 이제 낯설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학습된 내용이 재검사할 때 영향을 미침으로 해서 좀 더 높은 점수가 나오게 한다든가 뭐 이런 이월 효과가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반응 민감성 효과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란 늘 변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검사 기간이 예를 들면 한 달 정도 지나서 한다 그러면 그 한 달 사이에 어떤 여러 가지 다른 학습이나 인지 능력이 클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뭐 자라나는 발달 과정에 있는 청소년의 경우에는 한 달이 다르잖아요. 한 달 사이에 많은 것들을 우리가 학습하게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인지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과가 다르게 볼 수도 있고, 마지막 또 검사 속성의 변화는 뭐냐면 내담자 자체가 변할 수가 있다는 거죠. 내담자의 감정이 변할 수도 있고요. 정서적인 문제라든가 아까 역사 요인 같은 경우 어떤 사건이 있어가지고 한 달 전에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어떤 상황적인 부분이, 예를 들면 정서 검사를 하는 거나 태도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에 어떤 사건이 있게 되면 사람의 정서라든가 태도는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단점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다음 우리가 두 번째로 보는 것이 바로 동형검사입니다. 동형검사는 같은 검사지는 아니고 같은 유형이죠. 같은 유형 검사를 같은 유형의 검사지를 두 번 연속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유형입니다. 그래서 A도 흥미검사로서의 A와 그 다음에 또 흥미검사로서의 B 검사지, 이 두 가지를 이제 실시하는 거죠. 그래서 A는 내가 만든 검사지예요. 이제 내가 이제 어떤 신뢰도를 확보하기 위한 하나 만드는 검사지고, B는 이미 확보되어 있는, 이미 뭐 세계적으로나 일반적으로 잘 통용이 되고 있는 어떤 그런 검사지예요. 그러나 흥미라고 하는 동형의 심리적 구성물을 측정하는 그러한 검사지라고 본다고 하면, 내가 만든 이 A 검사지에 해봤더니 이 사람이 예를 들면 어떤 수치가 뭐 이런 세모 모양의 흥미 유형이 나왔다. 그리고 그 사람을 다시 또 B 검사지를 한번 해보겠더니 이게서도 이 사람이 세모 모양의 흥미 유형이 나왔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검사지의 어떤 신뢰도로 인해서 내 검사지, 내가 지금 만든 검사지의 신뢰도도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어떤 경우는 이걸 구할 수가 없는 경우는 또 이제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내가 A를 만들고 A-라고 하는 검사지를 내가 똑같은 흥미 유형으로 또 만들어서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이제 만들어서 시중에 판매할 내용이고 내가 활용할 거고, 요거는 요 A 검사지의 신뢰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동형의 검사지를 하나 더 만든 거지요. 그렇게 해서 이 두 개를 검사지를 실시해서 둘 사이의 상관관계를 찾아서 신뢰도를 확보하는 이런 방법인데, 역시 이것도 두 가지 다 단점이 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은 흥미검사지, 동일한 흥미검사지 B를 찾는 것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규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죠? A 검사나 B 검사나 어떤 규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규준이 다르고 어떤 그 뭐 파일럿 실험한 것도 다르고 또 어떤 모집단의 개념도 다르고 여러 가지가 동일하다고 하는 같은 유형이라고 하는 것을 찾기가 참 쉽지 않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또 내가 또 뭐 비교하기 위해서 A-라고 하는 검사지를 하나 만들었다 하더라도 요 검사지가 과연 동일한 검사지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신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동일한 검사지를 찾는 것도 동일한 검사지를 만드는 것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그래서 이러한 동형검사 신뢰도라고 하는 것도 그렇게 용이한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나오는 것이 바로 반분 신뢰도예요. 반분 신뢰도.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 반분 신뢰도는 말 그대로 이런 거예요. 문항을 반을 나누어 가지고 실시해 보는 겁니다. 내가 어떤 검사지를 만들었는데 1번 문항부터 100번 문항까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1번부터 50번까지 하나를 이렇게 나누고, 그 다음에 51번부터 또 100번까지 이렇게 또 하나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의 검사지 안에 반분한다는 얘기죠. 반을 딱 나누어 가지고 이거 검사해 봤더니 흥미 유형이 세모 모양이고, 이것도 해봤더니 이쪽에도 역시 흥미 모양이 세모 모양이 나왔다. 그러면 이 문항은 일관된 모양으로 잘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이러한 반분 신뢰도인데, 이러한 반분 신뢰도는 그 동그라미 1번 반분 신뢰도에서 밑에서 그 가운데에서 조금 밑에 보면은 이때 얻는 신뢰도는 반복된 것, 반분된 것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바로 그 교정 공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줄 한번 쫙 끄세요. 교정 공식으로는 스피어먼 브라운 공식을 이용한다. 뭐 스피어먼 브라운 공식이 뭐냐 이건 알 필요 없고요. <laughs> 이런 스피어먼 브라운 공식을 사용해서 교정을 한다. 이렇게 이름 알고 계시고, 반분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후 반분법, 그러니까 아까 이게 앞부분 전반전, 우리가 보통 전부분, 전반 부분과 후반 부분을 이렇게 반 탁 나누는 방법이 있고, 또 기후 반분법이 있을 수 있어요. 기후 반분법은 어떻게 나냐면 1, 3, 뭐 6, 9 이렇게 짝수로, 홀수로 짝수로 이렇게 나누는 방법도 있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나누는 기후 반분법이 있을 수 있겠고, 또 난수표를 가지고 나누는 방법이 있겠고, 의식적 비교에 의한 반분법이라고 해서 내가 어떤 약간 임의적이긴 하지만 의식적으로 내가 뭐 세 칸씩 건너뛰어서 하나씩 추출하고 두 칸씩 건너뛰어서 추출한 것을 따로 딱 균등하게 나누어서 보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반분의 방법은 전후, 기후, 난수표, 의식적 비교에 의한 반분법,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반분해서 그 검사지의 신뢰도를 찾는 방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문항 내적 일관성 신뢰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뭐 반분 신뢰도랑 비슷하게 이해하는 분들 계신데 조금은 내용이 좀 다릅니다. 여기 보면은 문항 내적이라는 건데, 문항 내적이니까 일관성 신뢰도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문장 하나하나, 문항 하나하나를 다 검사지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분 신뢰도는 100문항 중에서 반은 나누어서 보는 거지만 이것은 그게 아니고 요 문항 하나하나가 다 개별 검사지라고 보는 거예요. 개별 검사지를 보면서 문항 하나하나를 다 검사지로 이해를 하고 요 하나씩 나오는 요 결과들을 서로의 상관계수를 비교해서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냐 하는 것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그런 교정교수는 그 162페이지 세 번째 줄에 보게 되면 이 동질성 계수라고, 이건 또 동질성 계수라고 하는데요. 이건 동질성 계수라고 하는데, 이런 동질성 계수의 교정 공식으로는 크론바흐 알파라고 여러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크론바흐 알파라든가 쿠드 앤 리차드슨 공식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럼 호이트의 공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은 바로 크론바흐 알파라고 하는 계수입니다. 크론바흐 알파 계수를 사용해서 문항 내적 일관성 신뢰도를 찾는데, 이 크론바흐 알파를 크론바흐 알파 계수가 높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크론바흐 알파 계수가 높다라는 말은 이 문항들의 동질성이 확보가 됐다, 동질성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크론바흐 알파 계수가 높은 게 바로 좋은 문항지, 좋은 검사 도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뢰도에 대한 부분을 했는데, 또 우리가 또 많이 쓴 것 중에 우리가 조금은 그 뭐랄까요, 그 주관적 어떤 그런 평가를 할 때 많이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다섯 번째 등장하는 채점자 신뢰도라고 하는 겁니다. 채점자 신뢰도 보통 뭐 평정자라고 하기도 하는데 평정자 신뢰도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주관적인 어떤 그러한 평가를 할 때 평정자 내지는 채점자가 일관된 모습으로 점수를 보여주느냐 하는 거예요. 채점자 신뢰도라고 하는 거. 말 그대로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보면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이런 겁니다. 채점자들의 판단에 기초해서 채점 또는 평가가 이루어질 때에는 채점자 사이에 불일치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뭐 지금은 뭐 그렇게 전자기기를 하나요? 왜 피겨 스케이팅 하고 나면, 그죠? 심사위원들이 탁 앉아가지고 탁 이렇게 뭐 들죠. 뭐 예술 점수 95, 무슨 기술 점수 25, 뭐 이렇게 듣는 표현력 뭐 99.5 막 이렇게 드는데, 바로 이러한 그 사이에 채점자 간에 상이한 점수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럴 경우에 대부분의 검사들이 실수와 채점을 위해서 표준화 절차를 제공하고 있지만, 그 심판관들한테 또는 그 평정자들에게 사전에 뭐 오리엔테이션 해서 어떤 부분에서는 점수를 얼마만큼 주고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정하겠지만, 그러나 그런 부분이 정확하게 전달됐다 하더라도 어떤 주관적 그 요소가 좀 가미가 되겠죠. 그럼으로 해서 어떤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일반적으로 뭐 95, 9.5에서 일관되게 거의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점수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 채점자 간의 신뢰도가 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신뢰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한 이 5개의 신뢰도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만든 검사지의 신뢰도를 우리가 추정하는데 또 확보하는데 많이 쓰이는 그러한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그럼 이러한 신뢰도 계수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있어요. 이것도 시험 참 잘 나오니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뭐 다른 것들을 설명하기 전에 163페이지 아랫단에 보면 금은 음용으로 되어 있는 부분, 요걸 제가 딱 정리해 놨으니까 요걸 보시면 돼요. 일단은 어떤 검사지의 신뢰도가 높으려면 문항수가 많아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면 한 서너 가지 물어보고 그 사람의 성격을 아는 것보다 한 20가지, 50가지를 물어봐서 그 사람의 성격을 파악하는 것이 훨씬 더 믿을 만한 결과겠죠. 아무래도 한두 마리 딱 뽑아 안다, 뭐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볼 뿐만 아니라 물어보기도 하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 그 사람 평소에 뭐 하는 거, 친구 관계, 뭐 여러 가지 그 사람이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문항이 많을수록 우리는 그 결과에 대해서 좀 더 믿음이 간다라는 거죠. 그 다음 또 답지의 수가 많아야 한다. 예를 들면 4지선다형, 5지선다형보다도 7지선다형, 10지선다형 너무 많나요? 예, 아니요보다는 그죠? 뭐 5점 척도 같은 거, 7점 척도를 놔둬놓고 답지를 여러 개 했을 때에 딱 맞추면 우리는 아, 친구는 찍어서 맞춘 게 아니라 정말 이 문제를 풀어서 이 문제의 정답을 찾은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 친구의 실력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문항의 곤란도가 50%를 유지해야 되고요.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우면 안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문항의 변별도 높아야 될 것이고, 지시문이나 설명서가 정확해야 이게 믿을 수 있는 그런 점수가 되겠죠. 그 다음 시간도 줘야 되고 표준화된 방법을 사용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 또 9번에 보면 이런 거 나오죠. 문항이 동질적이어야 한다. 크론바 알파 계수가 높은 것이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전반적으로 이런 그 신뢰도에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그런 결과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 뭐 문항의 수, 답지의 수, 곤란도, 그 다음에 변별도, 그 다음에 또 동질성의 유무, 뭐 이런 것들이 신뢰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타당도입니다. 타당도의 개념. 제가 지난 시간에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느냐, 그것이 그것을 재는데 적절한 것이냐 하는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검사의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validity라고 하는 것은 그 검사가 무엇을 측정하는지, 그리고 그 측정하고자 하는 심리적 구성물을 얼마나 잘 측정하고 있는지에 관한 것이다. 이런 것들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수능 시험지도 중요한 학력을 체크하는 측정 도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능 시험이라고 하는 그 검사 척도는 고등학교 3학년 동안 성실하게 공부한 학생이면 다 풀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검사 내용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이게 뭐 대학의 석사 이상의 박사들이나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수능 시험에 냈다. 이러면은 이거는 그 문제를 풀면 공부를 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만약에 그 문제를 만약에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풀었다면 그 학생은 정말 공부 잘하는 학생인 건 맞죠. 그러나 이것이 수능 시험으로서는 적절하지 않다라는 거죠. 방법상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보통 이것을 우리가 내용 타당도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난이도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뢰도와 타당도에 있어서 타당도는 방법상의 문제, 신뢰도는 일관성 있는 결과를 보여주느냐 하는 문제를 얘기하는 건데 둘 사이의 관계가 좀 묘합니다. 바로 그게 이제 시험이 잘 나오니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런 거예요. 신뢰도와 타당도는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이론적으로 한 검사의 신뢰도는 그 검사의 타당도의 최대치가 된다. 제가 지난 시간에 왜 고장난 체중계 얘기했죠. 그죠? 체중계가 아무리 타당한 방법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고장나 있어 버리면 그 타당도는 제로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뢰도가 높은 만큼의 그 수치만큼의 그 검사지의 타당도가 최고치에 도달한다. 다시 말해서 신뢰도가 높아야 타당도가 올라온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신뢰도가 높다고 해서 항상 타당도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항상 타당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얘기처럼 줄자가 있는데 줄자는 신뢰도가 높죠. 그러나 이 줄자 가지고 체중을 재는 방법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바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문장에는 신뢰도가 최대치가 타당도의 최대치를 보정하는 것이네. 또 두 번째 문장은 신뢰도가 높다고 해서 타당도가 무조건 높은 것은 아니다 라는 두 관계를 제가 설명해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향상학습에 보면 교차 타당도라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한번 참고로 읽어봐 주시고요. 뭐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적은 없지만은 우리가 보통 타당도 얘기할 때 또 교차 타당도 뭐 사실 중요하게 다루는 개념은 아닙니다만은 한번 더 여러분들이 향상학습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타당도의 개념을 알았으니까 타당도의 종류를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합시다. 타당도의 종류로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던 수능 시험 같은 이런 내용 타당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논리적 타당도 또는 교과 타당도라고 해서 보통 교과 내용을 잘 반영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것들이에요. 자, 우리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수능 시험을 탁 보고 나면 그 시험에 뭐 난이도가 어떻다는 둥, 뭐 수리 영역은 어떻고 언어 영역은 어떻고 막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그걸 얘기할 때 누군가가 얘기하냐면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용 타당도는 전문가가 다루는 타당도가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난이도 타당도라고 해요. 난이 타당도. 타당도를 좀 바꿔볼까요? 타당도는 제일 처음에 등장하는 것이 바로 내용 타당도입니다. 내용 타당도는 일반적으로 또 우리가 난이도 타당도라고도 해요. 그래서 그 내용 자체가 어떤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그 심리적 구성물을 정확하게 또는 어떤 적절한 범위 안에서 살펴보는 것이냐, 내용이 적절하냐 이런 것들이에요. 이 내용 타당도는 일반적으로 전문가들이 다루는 그러한 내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면 타당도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안면 타당도. 아니, 안면 타당도는 뭐냐면 검사를 받는 피검사자가 그렇게 느끼느냐는 거죠. 예를 들면 사실 우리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문항이 있는데 1 더하기 3은 얼마냐, 또 4 더하기 3은 얼마냐, 이런 문장이 쭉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보면 누구와 봐도 뭐예요? 이건 무슨 수리 영역을, 그죠? 수리 영역을 알아보는 그런 거죠. 이게 4고 이게 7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는 수리 영역을 알아보는 그러한 검사지로 보이죠. 그런데 사실 이 검사지는 수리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태도라든가 이 사람의 성격을 알아보기 위해서 사실 감춰져 있는 그런 검사지입니다. 그런데 안면타당도라는 것은 뭐냐면, 자, 검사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것은 간단한 수리 능력을 체크하는 검사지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주어진 수식에 따라 본인이 생각하는 점수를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실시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4다 7이다 정답을 아는지를 알아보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 풀 때 그 사람의 태도라든가 어떤 성격적인 부분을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 사실 숨어있는 어떤 그런 의도가 있어요. 그런데 당사자, 피검사자는 수리 영역을 알아보는 거구나. 맞네. 이거 보니까 이게 수리 영역을 묻는 문제처럼 보이네. 그런 거예요. 문제처럼 보인다는 거죠. 안면이란 것은 face validity라는 건데, 딱 면전에 딱 보니까 아, 이 검사지가 아, 맞아, 이거 1 더하기 3, 뭐 4 더하기 3이니까 이거 수리 영역을 보는가 보다 라고 해서 내가 딱 직면했을 때 이 검사지는 수리 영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게끔 만들어져 있느냐, 그게 안면 타당도입니다. 안면 타당도는 어떤 면에서는 조금 약간 속이는 <laughs> 그런 어떤 의미에서 수검자가 그것을 검사하는 거구나라고 믿을 정도의 타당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준거 타당도가 있습니다. 이 준거 타당도가 참 중요한 건데, 준거 타당도 안에는 예언 타당도와 바로 여러분들 그 나와 있는 것처럼 동시 타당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인 차이점을 좀 하나의 기준 구분점이긴 한데요. 이 준거 타당도는 우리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예언 타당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시 타당도가 있습니다. 동시 타당도 공존 타당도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언은 어떤 시간이 좀 필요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언 타당도는 어떤 거냐면, 어떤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뽑기 위해서 뭐예요? 적성검사를 실시했어요. 그래서 적성검사를 실시하고 그 적성검사에서 높은 사람을 뽑았더니 그 사원이 1년 뒤에 아주 높은 성적을, 생산성이라든가 인사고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 그러면 우리가 입사 때 보았던 적성검사는 예언 타당도가 굉장히 높은 측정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바로 이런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 적성검사는 예언 타당도가 굉장히 높은 그러한 검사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시 타당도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뭐 A라는 영어 시험, 우리가 보통 토익, 토플이라고 봅시다. 예를 들면 토익 시험을 봤는데 이 친구가 뭐 800점 이상의 좀 고득점을 받았다. 고득점인가요? 800점 이상이면? 뭐 고득점이라 칩시다. 그러면 이렇게 800점 이상이면 예를 들면 뭐 원어민하고 뭐 대화를 할 만한 그런 수준이다. 이렇게 봤을 때 이거와 비슷한 수준의 예를 들면 토플이라고 하는 영어 시험에서 이 친구가 또 한 800점을 받았어요. 그럼 이 친구는 토익에서 800점 받은 친구가 토플에 가서도 800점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A의 케이스가 이렇게 돼 있으면 B라는 친구가 또 왔어요. B라는 친구를 또 시험 봤더니 이 친구도 토익이 800점이에요. 그럼 이 친구도 우리가 추정하건대 이 친구를 또 토플 시험 보고 하면 이 친구도 몇 점 받아? 이 친구도 800점 받을 가능성이 있죠. 그죠? 바로 이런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그 공존이죠. 동시. 우리가 보통 이거 갖다 무슨 공인이라고 합니다. 공인. 공인 토익 800점은 비슷한 유형의 토플에서도 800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어떤 시간 차이가 있고 요것은 시간 차이가 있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준거 타당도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어떤 예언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 아니면 같은 유형의 검사지를 봐도 똑같은 점수, 유사한 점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을 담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 준거 타당도와 관련해서 예언 타당도와 동시 타당도 두 가지 여러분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66페이지 보시게 되면 동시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공인 타당도 또는 공존 타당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 시점에서 검사와 준거를 동시에 추정을 해서 얻은 두 점수들의 상관계수를 준거 타당도 계수로 사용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토익 800점이 나오면 토플을 안 봐도 800점으로 인정하게 되는 이러한 것을 우리는 동시타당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구성타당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구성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얼마만큼 뭐 개념타당도라고도 하는데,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심리적 구성물에 대해서 그 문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구성되어 있느냐 하는 그런 문제고요. 이러한 구성타당도를 확인하는 방법으로는 발달적 변화와 실험적 개입법, 그리고 수렴타당도와 변별타당도라고 하는 것이 있고, 마지막으로 요인 분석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인 분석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 또 추가적으로 좀 더 알아두실 게 뭐냐면 바로 수렴 타당도와 변별 타당도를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167페이지 상단에 있는 MTMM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다특성, 중다방법 행렬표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이 뭐냐면 수렴 타당도는 수렴한다는 거니까 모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같은 구성 요인들로 모여 있는 것은 모여 있고, 좀 이질적인 것들은 변별되는 거죠. 변별 쪽으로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이런 것을 잘 돼 있느냐에 따라서 그 구성 타당도는 잘 돼 있는가 못 돼 있는가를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그 MTMM에 대해서 좀 자세한 뭐 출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는 그죠. MTMM은 예언 타당도, 수렴 타당도와 변별 타당도를 찾아내는 하나의 구성 타당도를 확인하는 방법이다. 이 정도 수준에서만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MTMM이라고 하는 방법은 수렴 타당도와 변별 타당도를 찾는 하나의 방법이다. 그리고 이러한 구성 타당도를 확인하는 방법은 이러한 수렴 변별 타당도 외에도 가장 많이 쓰이는 요인 분석, 그 다음에 실험적 개입법, 그 다음에 발달적 변화가 있다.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타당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도 있는데 바로 표집 오차라고 하는 것과, 그러니까 표집할 때 잘해야 된다는 거죠. 표집할 때 엉성하게 해놓으면 그 표집으로 만든 준거 가지고 누군가를 아니면 모집단을 비교하는 것은 방법상의 문제가 생겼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또 168페이지 그런 거 있잖아요. 신뢰도가 높은 것에 따라서 타당도의 어떤 그런 그 측정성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측정 도구에 일단은 신뢰도가 높아야 된다는 거죠. 그 신뢰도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준거 측정치 타당도라고 해서 그 가운데 검은 음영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준거 결핍 또는 뭐 준거 오염 이런 게 있는데요. 준거 결핍은 반드시 물어봐야 될 항목이 빠져 있는 경우를 결핍이라고 그러고요. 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굳이 물어볼 필요가 없는 항목이 들어가 있는 것, 그런 것이 구성되어 있는 것들을 내용상으로 문제가 되는 것들을 우리가 오염된 거라고 그러죠. 쓸데없는 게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거 갖다 우리가 다 합쳐가지고 우리는 준거 왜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준거 왜곡, 준거 측정치의 타당도에 있어서 물어볼 말이 들어갔는지 쓸데없는 말이 들어갔는지 이것을 두 가지를 왜곡이라고 하고, 하나는 결핍, 하나는 오염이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범위 제한입니다. 범위 제한은 우리가 보고 이게 뭐 어떤 그 샘플링하고 비슷한 건데요. 범위가 제한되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우리가 또 일반적인 상황을 봐야 되는데 어떤 특정 지역만 보고 있다든가 특정 연령층만 보고 있다든가 특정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 집단의 것만 봄으로 해서 전체를 보려고 하면은 그것은 안 되죠. 그죠? 예를 들면 뭐 어떤 남쪽 지방의 어떤 특징적인 내용을 가지고서 중부 지방을 판단한다는 것은 문제가 안 되죠. 방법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국적인 현상을 봐줘야 되는데 어느 한 지역의 현상만 보고서 전체를 다 파악하려고 하는 것은 범위가 제한된 상태에서 뭔가를 보려고 하는 것이니까 그것은 타당하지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169페이지 보게 되면 신뢰도와 타당도의 관계가 나오는데, 타당도는 측정하려는 것을 얼마만큼 충실하게 잘 측정하고자 하는 것이냐 하는 하나의 방법상의 문제라면, 신뢰도는 무엇을 측정하든 정확성과 일관성 있는 결과를 보여주는가의 문제가 되겠고요. 신뢰도는 타당도의 측정 조건이 아니고 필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타당도는 신뢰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신뢰도를 높이려 할 때는 타당도는 오히려 내려갈 수도 있다. 이런 것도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신뢰도와 타당도는 항상 비례관계는 아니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비례관계가 많은데 꼭 비례관계만큼은 아니라는 거죠. 신뢰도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타당도도 같이 올라오느냐? 그것은 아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줄자는 신뢰도 있으나 그것을 가지고 체중을 재려고 하는 것은 타당하지가 못하다. 이런 내용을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이는 그 4번의 신뢰도와 타당도의 관계도 객관식 시험에 참 잘 나오니까 눈여겨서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제가 준비한 것도 다 끝냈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또 문항의 난이도, 변별도와 같은 매력도와 같은 내용들을 가지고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